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순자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갖고 오게 됐는데요. 자, 어제 급락으로 인해서 정말 주주분들 많이 놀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다행히 오늘 구, 자, 장중 십일 퍼센트까지 가지게 되면서 자, 회복을 어느 정도 해주었습니다. 자, 많이 놀라셨을 텐데 다행히 오늘 원전 관련주들도 일제히 자, 상승을 하게 되면서 자, 다시 원전의 힘을 보여주는 음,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여기 한전기술 십오 퍼센트까지 가게 됐고요. 자, 비에이치아이라든지 두산에너빌리티 잘 가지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하락하는 그날에도 말씀드렸죠. 십구 일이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절대 팔지 마셔라. 자, 십만 원 돌파하게 되면서 우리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거다. 주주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자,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나요? 자, 바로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자, 아니 이렇게 확실한 기사가 있는데도 왜 흔들리십니까? 자, 대놓고 한국에다가 원전을 지어달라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이 상황에 자, 미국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자, 우량주들 결국에는 마지막에 가는데 자, 우량주들 보통 횡보를 하면서 굉장히 재미없게 만들어주면서 털기를 시작을 합니다. 자, 다음 대시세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가볍게 날아가야 되기 때문에 털어낼 수밖에 없었다. 자, 보면서도 자, 자, 두산에너빌리티 정말 이렇게 빠져야 되나, 이렇게까지 빠져야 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놀라게 했지만, 자, 저희 공부방에 계신 분들 절대로 팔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단독 자료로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자, 트럼프 대통령 자, 오십 년까지 누적 자, 원전 네 배 이상으로 짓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공식화한 바 있습니다. 자, 요거 그대로 진행될 겁니다. 자, 근데 원전 누구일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당연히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제 분명히 이 부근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털어져 나갔을 거라고 굉장한 예상이 되는데요. 저희 공부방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자, 안 털고 잘 잡고 계셨던 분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겠죠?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제 말 안 듣고 만약에 이걸 다 파셨다! 그러면 결국 뭐였다? 또 손실을 피할 수 없었다. 자, 바로 하루 전이었습니다. 어제 제가 어떻게 찍어드렸나요? 자, 영상을 한번 들어보시게 되면은 또 갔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이 오는 구간 자, 기회로 잡으시면 자, 좋겠습니다. 어쨌든 뭐다? 자, 원전이 있든 없든 가는 거다. 자, 펩트론 같 자, 바로 보세요. 여러분들, 이 바로 어제 이 상승이 일어나기 전인 바로 이 지점에 떨어졌는데, 자, 바로 상부에 장대양봉 형성해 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바로 자, 나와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수익 보신 분들, 자, 팔려다가 안 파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원전의 대시세는 그렇게 빨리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에이아이도 필요하고 미국의 전력도 필요한데 이거를 누가 받쳐줄 수 있겠냐고요. 그죠? 여러분들. 자, 지금 뉴스도 한번 보시게 되면 한미정상회담 결제, 경제사절단 열다섯 명으로 윤곽을 잡게 되었죠. 자, 거기에 누가 들어갈까요? 자, 뉴스 기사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 한화그룹도 보이고요. 자, 바로 두산에너빌리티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분명히 논의를 하게 될 건데 거기에 반도체, 조선, 원전 총 집결. 자, 반도체 당연히 가게 됐고요. 우리 엔비디아 협업하고 있는 에스케이, 자, 조선, 우리 한화 필두로 해서 기자재까지도 다 영향을 받는 주죠. 자, 그리고 바로 원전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인데 미국의 협상 테이블에서 주고 받을 수 있는 것들 다 여기 다 들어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불공정 거래가 있다 한들 자, 그렇게 크게 영향받지 않습니다. 시장 자체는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한 뉴스들이 자, 털 수 있는 좋은 재료들은 될 수 있겠지만 그렇게 시장에 영향은 크게 주지, 파동은 있겠지만 영향은 그렇게 추-, 크게 주지 않는다. 자, 그러면서 정부도 원자력 협정 개정 추진하면서 자, 논의 가능성 나오고 있죠. 자, 근데 우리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하락 구간 당연히 버티실 수 힘들 수 힘들 수 있습니다. 자, 왜냐? 그렇게 올라갈 거라고 믿었었던 그 횡보의 끝에 하락이 오니까 자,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텐데, 자, 이럴 때마다 저희가 어떤 전략을 사용하라고 말씀드렸죠? 수급이 몰리는 쪽으로 가서 자, 선점을 하고 계셔라 라고 항상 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팔월 이십일 오늘이죠. 자, 요런 기사 드리면서 이렇게 드리는 이유들 자, 저희 공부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죠. 자, 팔월 이십일 아이비전웍스. 자, 아이비전웍스 뭔가요? 자, 에이아이, 에이아이 팩토리 전문 기업으로 선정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수급들 계속 움직인다. 공부방 잘 보시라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자, 아이비전웍스 요 철자 요 전으로 오셔야 됩니다. 자, 다시 올려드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십일 날 알려드렸는데, 자, 수급 딱 몰리는 거 그때 포착을 해서 열한 시 반, 자, 이때 자, 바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얼마나 강조를 했나요? 자, 왜 이날 그랬을까요? 자, 원전으로 빠지시는 주주분들 너무 속상해하기 때문에 자, 어디 수급이 있나? 계속해서 찾아다녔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그 빠지는 그 순간에도 상승 구간 일어내주고 있는 거 분봉상 차트로도 확인되시고, 자, 오늘 최고가 칠백삼 원까지도 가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수급이 빠지는데 몰리는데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가시라고 저희 공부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모르시는 분들은 못 들어오지만 아시는 분들은 자, 이런 기회 아치, 놓치기 너무 아깝습니다. 자, 시장도 기회를 주고 있고 저희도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리고 거기에다가 백 퍼센트 무료인데 안 들어올 이유 없죠. 자, 여기도 또 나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십만 원 절대 팔지 마셔라 라고 얘기하면서 바로 밑에 선물로 자, 팔월 십구일 올릭스도 드리고 있죠. 올릭스 어땠나요? 팔월 십구일인가? 자, 팔월 십구일에 몇 시에 드렸나요? 지금 보시게 되면 자, 오후 아, 다섯 시 삼십 분에 저희 장 끝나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시 반이었으니까 수급 올라온 거 포착한 그 순간에 다섯 시 반 말아 올리고 그 다음에 최고가 육만 삼천팔백 원까지 우리 공부방에 계신 분들 수익 다 챙겨 가실 수 있었어야 됩니다. 자, 어제 특히 원전주 너무 속상해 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그만한 수익 챙겨드릴 수 있게 다 가져와 보았습니다. 저희 그리고 공부방 입장하시는 방법 자, 굉장히 간단한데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숫자 일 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면, 어, 링크가 있는 문자를 하나 보내드리는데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지금 여기 현재 계시는 만 구천이백십사 분에 합류하실 수 있습니다. 자, 들어왔다가 나왔다가 자유자재로 하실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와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선물들 받고 또 나가셔도 되고 또 다시 들어오셔도 됩니다. 자, 시장이 주는 보너스가 있는데 다른 분들은 이미 다 받고, 어, 수익 실현하고 있으시다는 것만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중요한 기사가 있을 때마다 매일같이 진짜 실시간으로 자, 올려드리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자, 다른 거 공부 안 하셔도 자, 요 공부방만 쳐다보고 계셔도 자, 전체적인 시황 볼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자, 여기 또 보시게 되면 원전 지금 전 세계적으로의 이제 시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단숨에 끝나는 재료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털고 있을 때 여기서 내가 얼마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또 관건이 될 수 있겠죠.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에 대한 가치를 정확히 알고 있으면 약간의 등락에는 아, 자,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 저번에 우리 공부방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칠월 초에 바로 칠월 일일 들어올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절대 털리면 안 된다. 자, 월봉 아래 꼬리 만드는 작업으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속지 마시고 세 달만 조금만 더 가보자 라고 분명히 칠월 초에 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자, 여기에 털리지 말고 다음으로 나아가기 위한 자, 시작점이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얼마나 그동안 급등을 해왔나요? 두산에너빌리티. 하지만 앞으로 더 큰 급등으로 가기 위해서는 자, 어떻다? 한번 가볍게 빼고 자, 가야 되지 않습니까? 자, 당연히 이제 한미 정상회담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월봉 같은 경우는 가장 초기에 방향을 잡고 한 달을 털 건지 한 달을 시세를 낼 건지 정합니다. 지금 팔월 이십일일이니까요. 여러분들 말 지나고서 한번 또 보시게 되면 아, 이때 이래서 이랬었구나 라고 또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저희 지금 공부방에 구독자가 만 구천이백십사 분이 계십니다. 아까 전만 해도 자, 이백십사 분까지는 아니었는데 계속해서 이 실시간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얼마나 잘 시황을 보고 근거를 댈 수 있느냐가 실력이겠죠. 자, 여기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역배열을 만들면서 두나, 두산에너빌리티 팔도록 유도하는 김 음봉 나와주고 있는데, 자, 사람들 절대 이거 기다릴 수 없죠. 자, 하지만 저희 공부방에 계셨던 분들은 당연히 반대로 가셔야 되겠죠. 한 달 동안 이 주가에 있으면 당연히 자, 계좌에 묶어놓고 싶지 않겠죠. 하락으로 계속 하는데. 아, 하지만 저렴하게 매수하신 분들 잘 견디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한수원이 움직이고 있죠. 자, 지금 한국수력 원자력이 자, 웨스팅하우스랑 이제 미국 합작회사를 저 설립을 논의하는 막바지 단계에 돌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또 뭐 누가 가고 있냐? 한국전력 사장이 또 같이 움직이고 있죠. 자, 근데 거기 고위 간부들까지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대거 인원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사실상 이번 계약, 자, 불공정 계약이라고 나왔었던 그 기사가 어떻게 보면은 자, 미국과 한국이 정말 접점적으로 서로 협력을 할 수 있는 굉장한 중요한 포인트가 되게 되면서 자, 오히려 유럽 시장 입찰 제한에 따른 손실을 자, 미국 시장 진체로 진출 기회로 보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어느 것이나 당연히 양면성은 존재를 합니다. 자, 그게 어떤 것이라도 그렇게 되는데, 자, 오히려 이 손실을 기회로 보상할 수 있는 이 단계가 왔다. 어제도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오히려 이게 기회가 될 수 있다. 자, 매수의 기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히려 저희는 자, 이월, 오늘이죠. 자, 팔월 이십이일 자, 원전 관련주 한전기술, 현대건설, 자, 한전 케이피에스, 비에이치아이, 자, 모두 가, 원전 관련주들이죠. 한 번씩 살펴보시게 되면 자, 비에이치아이도 보시게 되면 자, 오늘 장대 양봉 서주게 되면서 자, 전고점 부근까지 터치를 해주려고 했습니다. 자, 구 퍼센트까지 가주는 모습. 자, 이티에프로 묶은 이유들이 있죠. 자, 또 태웅도 있었는데요. 태웅 하락의 구간에 들어섰지만 자, 결국 오늘 자, 상승 반등을 해주면서 이 추세가 자, 바로 원전의 추세다라고 보여주듯이 딱 반등해 주서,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디 있었나요? 한국전력. 자, 마찬가지로 한국전력도 전기요금 인상과 자, 그렇게 불투명한, 어, 어떻게 보면 이렇다 할 게 없었는데 한국전력까지도 어, 자, 일 점 삼이 퍼센트 포인트 자, 상승해주는 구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 smr 이티에프 편입으로 알려드린 요 종목들 자세히 살펴보고 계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한서, 한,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오늘 십오 퍼센트까지 가져왔으니까 자, 마-, 급등 보여주었습니다. 자, 오늘 그리고 또 오늘은 누가 주인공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자, 보성 항상 무료 드릴 때 유머랑 섞어서 드리고 있죠. 자, 오늘 어떻게 됐나요? 보성 파워텍 정말 말 그대로 딱 상한가 가주었으면서 참 시원하게 뽑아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선물로 급등의 것도 드리고 있으니까, 자, 그러다가 우리 또 어떻게 말씀드렸나요? 자, 미용기기 뜨거운 시간이 지나고 바닥이 잡혔네 라고 하면, 자, 저희 공부방에 들어오신 분들, 자, 어떤 거를 그동안 선물을 드렸으면 당연히 답이 나와야죠. 자, 당연히 한한령 해제, 해제 수혜가 이제 곧 다가오고 있구나. 자, 왜냐? 자, 구월에서 시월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것까지 포인트 잡아가시면 그래도 저희 공부방에 계신 분들 어느 정도 공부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괜히 순서들을 이렇게 드리는 이유가 아니죠. 자, 원전, 방산, 조선 뜨거운 시간 지나고 이제 바닥 잡히는 시간이다. 자, 이미 털릴 세력들, 세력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털고 가는 작업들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같이 하면 어, 길게 갈 수 있습니다. 같이 하면 멀리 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는데 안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여러분들. 아니시면 아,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셔도 됩니다. 자, 오시게 되면 저희가 여기 지금 다 알려드린 종목들 그 전 것까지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요렇게 묶어드린, 어, 형 있으면 동생주 당연히 간다. 자, 그리고 지금 자, 시장은 자, 에이아이 주도로 움직이고 있고, 거기에 반도체라든지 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자, 로봇이라든지 다 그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자, 에너지 관점에서 당연히 필요한 거 원전이고, 자, 이 원전 대시세가 온 걸 어떻게 아느냐. 자, 그 옛날에도 우리 유럽권 국가들 탈원전을 외쳤는데 그 에너지가 조금밖에 안 되는, 안 드는 그 나라인 독일에서도 자, 탈원전을 외치고 있는 거면 이건 재생에너지로 가겠다라는 신호기 때문에 자, 절대로 이 시장은 자, 꺼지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는 털고 가기 위한 작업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굉장히 많이들 놀라셨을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 뗄래야 뗄 수 없고 갈래야 갈 수밖에 없는 시장입니다. 하지만 얼마나 가볍게 하고 가냐의 싸움이고 얼마나 높이 길게 갈 것인지의 싸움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칠월 굉장히 두산에너빌리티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이때마다 저희 전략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전략을 세우면서 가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계좌에 돈이 머무르고 있으면 자, 기회비용까지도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럴 때 자, 육, 칠월 갈 수 있는 종목으로 또 알려드리는 경우가 있죠. 자, 육, 칠월에 저희가 같이 알려드렸었던 종목 어떤 거 있었나요? 자, 여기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자, 이 전략 뭘까요? 자, 수급이 몰리는 쪽으로, 자, 주가가 상승하는 쪽으로 잠깐 움직이셔야 된다라고 알, 알려드렸던 겁니다. 자, 그러한 종목들은 뭐가 있었느냐? 자, 한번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 원전 중에서도 자, 육, 칠월 자, 상승 구간 일어났었던 거 삼십 일부터 알려드렸었던 뭐 태웅도 있었습니다. 오늘 원전주 강하기 때문에 원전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월 삼십 일부터 상승 구간을 이뤄내줘서 자, 최고가 사만 삼천팔백 원까지 자, 모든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빠지는 구간에서는 전략을 세워서 자, 미리미리 선점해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것만 가지고 가셨더라도 자, 그러다 이십팔 일도 태웅 또 알려드렸었습니다. 완전 상승이 일어나는 초입부터 담아드렸으니까 자, 만 원대부터 사만 원대까지 자, 이렇게만 가져가셨더라도 사백 퍼센트 수익 자, 옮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이게 알고 있는 분과 모르고 있는 분의 차이입니다. 저희 여기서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매일같이 해드리고 있는데, 자, 바이오 횡보한다고 그 계좌에 돈 자, 묶여있다라고 하실 게 아니라 자, 이렇게 다른 분들은 이미 시작하고 계십니다. 자, 전략을 세워서 수급이 움직이는 쪽으로 계속해서 몰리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어제 같은 경우도 자, 원전 빠지신다고 뭐 빼시라고 했었으면 자, 어떻게 됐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원전 다시 회복하고 있는 이 모습도 확인되고 있으니까 수급이 몰리는 쪽으로 먼저 가셔라 자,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또한 이 태웅만 있었던 게 아니죠. 자, 그리고 또 볼 수 있는 게 뭐였을까요? 자, 육, 칠월 아, 높-, 높았던 거 상승의 장으로 꾸준히 갈 수 있었던 거 바로 에이피알도 있었죠. 자, 미치지 않고서 우리 유월에 절대 미용기기 화장품 팔지 마셔라. 자, 바이오 섹터 멈춰 있어도 자, 이렇게 육, 칠월 화장품주 움직이고 있습니다. 화장품주 움직이니까 자, 유월 초입부터 담아드렸던 자, 유월 이일 에이피알 있었죠. 에이피알 어떻게 됐나요? 유월 이일부터 쭉 상승세 끌고 가면서 지금까지도 상승 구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리 전략을 짜셔야지. 이때만 하더라도 유월 이일부터 알려드렸으니까 자, 지금 이백 퍼센트가 됐네요. 벌써 이백 퍼센트에 사백 퍼센트에 자, 이렇게 해서 수익이 안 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어, 이거는 수급의 전략을 잘못 짠 것이지 이제 시장이 좋지 않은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또 뭐 있었나요? 자, 바로 마스가 프로젝트 수혜다 하면서 우리 조선 섹터도 굉장히 강했습니다. 자, 이렇게 달마다 섹터들이 움직이기도 하지만 이 프로젝트가 있을 때마다도 움직이는 이런 중견 조선사도 이제 있습니다. 조선업이 호황이게 되면은 그 밑에 따라가는 뭐 기자재들이나 그런 것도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견 조선사 또 말씀드리면서 어디 있었나요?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있었습니다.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우리 마스가 프로젝트 나온 다음에 팔월 칠일에 에이치제이중공업 안내드렸었는데요. 자, 팔월 칠일 어디였을까요? 자, 바로 여기점이었네요. 자, 이, 자, 이렇게 자, 공부방에만 들어오셨더라도 자, 이러한 정보들은 다 받으실 수 있었겠죠. 자, 그러면서 최고가 만 육천사십 원까지 가는 모습 확인되실 수 있는데, 그러니까 시장이 주는 보너스를 받아먹지 않는 거는 너무 아까운 일이죠. 자, 그래서 자, 미리 다른 분들은 움직이고 있다. 자, 엠알오였으니까 당연히 수주로 물결을 쳤으니까 에이치제이중공업 강했죠. 그렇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나갔었던 겁니다. 자, 정상회담 열리고 조선의 가장 중요한 거 나오니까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바로 여기 또 나와 있네요. 자, 구천 원에 칠월 삼십일일 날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자, 자, 구천 원 조선 확인하실 수 있는데, 자, 구천 원에서 최고가 만 육천사십 원까지 자, 오천오십오 분이 보셨습니다. 남들은 보고 있을 때 나는 놓치면 너무 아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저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니까요. 자, 무료입니다. 자, 무료니까 편하게 들어오셨다 나가셨다 하셔도 되니까 자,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숫자 일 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으니까 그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가-, 됩니다. 따로 하실 게 없습니다. 오셔서 공부방에서 하고 있는 이야기들 어떤 이야기고 나한테 필요한 이야-, 이야기가 있다라고 하면 자, 취하셔서 좋은 전략으로 자, 이 분들처럼 수익 인증글도 자, 올려주시고 여기 다 보이네요. 세명전기, 마이크래프트, 뭐 인하전공, 미투원, 자, 에이치제이중공업으로 벌써 사십일 퍼센트 달성하신 것도 확인되고 있는데 자, 누구보다 빠르게 입장하셔서 모든 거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하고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